안녕하세요. 제이케이 엉클입니다. HLB는 월요일 시장에 팔십일만 구천 주가 거래되며 삼천백 원 오른 육만 육천구백 원에 마감되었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시각은 이십사 년 십일월 사일 월요일 오후 네 시 이십 분입니다. HLB 시간외 거래에서 육만 육천구백 원에 거래 중에 있습니다. HLB 일봉의 모습을 보면 갭 양봉의 저점 육만 삼천 원 기억하고 계시죠? 그리고 갭 상한가 여기 이때 만들어진 갭 부근 정확하게 육만 이천육백 원, 이 가격을 월요일에 또다시 지지하며 다시 한번 플러스 양봉 오일선 탈환하며 마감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말 영상에 그리고 계속해서 지난 영상에 알려드렸던 것이 갭 양봉의 육만 삼천 원 이 가격을 이탈하게 된다면 여기 아래로 사백팔십일 선 그리고 육만 원 아래 여기까지 하락이 열려있고 하락 추세가 이어진다고 했었는데 다행히 제가 바라던 대로 여기 사백팔십일 선과 닿지 않고 추세를 돌리는 양봉 그리고 오일선 탈환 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계속해서 간절히 바랐던 이재명 대표의 금투세 폐지 발언으로 코스닥이 급반등, HLB도 반등하며 마무리된 상황입니다. 코스닥은 하락의 원흉이었던 오일선 이십일선을 탈환하는 모습, 하지만 아직까지 HLB는 오일선은 탈환했지만 이십일선은 탈환하지 못한 채 끝난 상황입니다. 그래도 다행인 것은 장기 이평선 사백팔십일 선과 닿지 않고 하락의 원흉 오일선을 다시 돌파하면서 차트가 조금 안정화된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락의 원흉이었던 오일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이제 오일선을 지지하며 치세, 추세를 완벽히 돌리고 빠르게 이 이십일선 그리고 칠만 원 중요 가격선까지 상승의 모습을 보여줘야 되겠습니다. 항상 HLB뿐만 아니라 모든 종목들 차트의 흐름을 보면 하락 추세의 상황은 오일선과 이십일선 저항을 맞고 하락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어서 빨리 HLB도 완벽한 하락 추세에 벗어나기 위해서는 오일선과 이십일선을 돌파 안착, 이 모습을 꼭 보여줘야 되겠습니다. 참고로 주식시장 개장 전에 오늘 이러한 상승 그리고 이러한 양봉에 대해서 멤버십 분들에게만 하락 쐐기형 차트에서 벗어나는 형태, 시가, 종가 어떤 형태가 나와야 되는지 설명을 드렸고 그 모습이 정확하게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금요일 영상, 열혈 팬클럽 영상에 분봉의 모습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정확히 그 모습이 나오며 차트를 만드는 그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현재 HLB 아쉬운 점은 계속해서 거래량이 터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락 추세가 이어질 때, 즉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이 이어질 때 거래량이 줄어드는 것은 괜찮습니다. 이제 이 하락 추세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다시 한번 늘면서 추세가 완벽히 변하는, 전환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줘야 되겠습니다. 오늘 수급 및 프로그램 매매 현황은 외국인 매수, 기관 매도, 프로그램 매수 삼십일만 주, 엄청나게 기관 외국인 매수세가 들어왔었습니다. 그리고 개인은 매도하는. 그러나 이 단기성 물량 금융투자가 십칠만 삼천 주 매수, 그리고 외국인들이 십육만 삼천 주 매수했지만 그렇게 큰 개입은 없는, 즉 거래량이 늘, 늘지 않고 코스닥 지수가 반등하면서 그냥 HLB 또한 지수의 흐름 따라 반등하는 이런 모습, 즉 거래량이 늘지 않으며 반등했기 때문에 상승폭이 알테오젠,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보다 조금 더딘, 적은 그런 상황이 나왔습니다. 알테오젠은 삼십팔만 구천 원이지만 백만 주가 넘는 거래량으로 구 퍼센트 급등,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도 백만 주가 넘는 거래량으로 칠 퍼센트 급등. 하지만 에이치엘비는 팔십일만 주, 백만 주가 채 넘지 않는 거래량으로 상승폭이 조금 미미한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외국인이 아직까지 추세를 완벽히 돌리기보다는 계속해서 개인들에게 실망감을 주는, 그리고 상대적 박탈감을 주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항상 외국인의 적극적인 상승을 위한 매수세, 프로그램 매수세가 나와야지 에이치엘비는 이런 급등, 이러한 장대 양봉, 거래량 동반 뭐 이런 모습이 나온다는 점 잊지 마십시오. 현재 씨엠씨 일정 통보, 씨엠씨 현장 실사 완료, 비모 실사 완료, 뭐 이런 자체적인 HLB 호재 뉴스가 나온다면 거래량 동반 급등, 장대 양봉을 나올 것이며 차트를 완벽히 바꾸는 모습 만들어 줄 것입니다. 그리고 이때에도 항상 거래량이 터져야 된다는 점 잊지 마십시오.
현재 주가는 계속해서 하락했었고 저가에서는 개인이 매도, 외국인은 매수하는 형태를, 즉 매집 형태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 한 번의 차트를 바꿀 수 있는 이런 호재를 동반한 급등의 모습은 가능하다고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로 인해서 팔만 원 위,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위, 그리고 구만 원대까지 가는 그런 HLB 주가 흐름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 모습을 개인들은 손절선만 잘 잡고 기다려야 되는 시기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현 구간 계속 말씀드린 대로 하락폭은 이만큼입니다. 육만 원, 그리고 사백팔십일선 아래, 그리고 위로 반등 및 상승폭은 최소 뭐 이 정도, 최대는 뭐 그 이상이겠죠. 아무튼 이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판단해서 손절선 잡고 투자 잘 하셨으면 좋겠고, 여러 팬클럽 영상을 통해서 주식 수익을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HLB테라퓨틱스 계속 차트가 살아있다고 했고 유일하게 오일선, 이십일선 지지 중이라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동반된다면 급등 가능하다라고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테라퓨틱스가 대장이며 오일선, 이십일선 지지를 하며 버텨주는 모습을 보이자 HLB 그룹주가 오일선 돌파, 이십일선 터치를 목전에 두는 오일선 돌파, 이십일선 터치를 앞두고 있는 오일선 돌파, 이십일선 터치, 오일선 돌파, 이십일선 터치를 위한 오일선 돌파, 이십일선 터치를 위한 뭐 이런 모습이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즉 대장이 살아있고 버텨주는 모습을 보이자 HLB 그룹주가 키맞추기 형태로 그룹주 대장을 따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오늘 HLB테라퓨틱스는 대장 자리를 지켜주는 것만으로 마감이 되었는데 대장이 움직이지 않으니 키 맞추기 형태가 나왔고, 이 키 맞추기 형태가 나오게 되면 또다시 HLB테라퓨틱스가 움직이는, 그로 인해서 HLB 그룹주 전체가 움직이는, 상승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게 될 것입니다. 또한 그룹주 내에서 대장을 바꿔가며 상승하는 것도 좋다는 점, 현 시점에서는 이 테라퓨틱스가 거래량이 조금만 동반된다고 하면 만원은 순식간에 장중에 돌파하는 이런 모습도 보이게 된다고 계속 강조해드리겠습니다. HLB 주봉상 모습 육십 주선 이탈로 연속적인 음봉으로 육만 원 아래 백이십 주 이평까지 하락이 열려 있었지만 다행히 월요일 금투세 폐지로 급반등하는 모습, 그로 인해서 이 삼 주선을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육십 주선, 오 주선 빠르게 회복해야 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월봉상 이십일선 완벽하게 지지하는 양봉. 구독, 좋아요, 멤버십 가입 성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